저도 실물로 영접하는 건 처음인데 오늘의 주제, 전설의 물고기에 준할 정도로 희귀한 선홍치가 되겠습니다. 자, 살을 단면 보세요. 참치처럼 새빨갛죠? 그런데 얘는 붉은살 생선이 아닙니다. 전형적인 흰살 생선입니다. 뱃살 한번 먹어봐야겠다. 와, 제일 맛있어. 이야, 뱃살 끝내주는데? 안녕하세요, 입질의 추억입니다. 원래는 이거 오늘 촬영 계획이 없었는데 갑자기 느닷없이 어젯밤에 하나의 메일이 왔습니다.
선홍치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메일이 왔는데요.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선어 전문을 유통하고 있는 토니수산이라고 합니다. 장사 초반에 궁금한 게 있으면 몇 번 메일 보냈었는데 보낼 때마다 친절하게 답장 주셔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입질의 추억 유튜브 영상 거의 다 챙겨본 것 같은데요. 현 시간 자갈치 야단 선어 경매장에서
선도 좋은 선홍치가 나와 연락드렸습니다. 이게 잘 나오진 않지만 선도가 제법 괜찮다고 하네요. 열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선어 횟감용 포장할 때 쓰는 시트지죠. 어제 자정이었으니까 경매된 지 한 4시간 정도밖에 안 된 상태에서 제가 부산에서 받은 거예요. 지금 아직까지도 사후 경직 상태에 있는 것처럼 보이고, 선홍치가 도대체 뭘까요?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준심해성 어류라는 점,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나라의 유통량이 진짜 한 몇 마리 되지 않을 정도로 귀하다는 점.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있는데 그건 이따가 회를 뜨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실물로 영접하는 건 처음인데 이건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전설의 물고기급이거든요. 자, 어떻게 생겼냐? 오늘의 주제, 전설의 물고기에 준할 정도로 희귀한 선홍치가 되겠습니다. 한 60 가까이 나올 것 같은데요. 어림짐작으로 62cm. 무게 한번 재보겠습니다. 2.19kg입니다. 자, 이 선홍치는 사실 국내에 자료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어쩌다가 한 번씩 부수 어획되는 것들, 신선한 것들에 한해서 유통이 되긴 하는데, 대부분 이제 일식집, 고급 초밥집에서 뭐 소비는 되지만 연중 그게 몇 마리 정도가 될지는 모를 정도로 희귀한 녀석이죠. 결국에는 일본 자료를 좀 찾아볼 수밖에 없었는데, 다 자라면 이제 70cm 이상까지 자라긴 합니다만 보통은 40cm 전후가 많이 유통이 된다고 해요. 그것도 우리나라가 아니라 일본 쪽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보다는 일본 쪽이 유통량이 조금 더 있습니다. 1kg이 넘어가면은 상당히 맛이 좋다라고 알려졌는데 얘는 무려 2kg이 넘어가네요. 손도 보세요. 딱 봐도 빛깔이 잡히자마자 얼마 안 된 것처럼 재색이 살아있잖아요. 그리고 비늘 다 붙어있고 반짝반짝 빛나고, 신선한 선어 횟감은 이렇다라는 전형을 잘 보여주는 사례가 바로 이 눈동자. 눈동자가 투명해도 횟감용으로 조금 애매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눈동자만 보는 게 아니라 가장 확실한 건 아가미죠. 야, 여기가 굉장히 날카롭네요. 비춰보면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 아가미가 엄청나게 빨갛죠. 진액도 없고 새빨갛습니다. 극상의 신선도입니다. 얘는 농어목 선홍치과라는 약간 독립적인 생물학적 분류에 속하고 그 중에서 선홍치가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남해 동부권의 깊은 바다 아니면 제주도 쪽에서 따문따문 잡히긴 합니다. 그런데 일본 쪽은 얘가 조금 난류성의 깊은 심해 사는 애다 보니까 뭐 오가사와라 제도라든지 규슈나 관동지방, 태평양과 맞닿아 있는 대륙붕 사면에 많이 잡혀요. 그래서 얘랑 같이 혼획되는 애들이 금태, 게르치 이런 준심해성 어종들입니다. 이따가 이제 포를 뜨면서 보여드리겠지만 포를 뜨잖아요. 새빨갛습니다, 살이. 관동 지역 쪽에서는 이게 살이 마치 피가 먹어 들어간 것처럼 빨갛다고 해서 천대했어요. 헐값에 거래되는 물고기인데 최근에 들어서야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고, 특히 이제 간소 쪽에서는 굉장히 비싼 고급 어종으로 취급을 받고 있는 게 사실이죠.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먹냐면 이렇게 신선한데 당연히 회가 맛있는데 껍질이 또 맛있다고 해서 토치로 구워서 얼음에 살짝 담갔다가 빼서 썰어서 한번 먹어보겠고, 거의 생선 요리로 할 수 있는 것은 대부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주둥아리가 물고기를 통째로 삼켜서 먹는 그런 방식인 것 같습니다. 잔이빨인데 날카롭지가 않아서 상처가 안 납니다, 손에. 귀한 선홍치 보내주신 토니수산 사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한번 그러면은 손질을 한번 해볼까요? 이마를 보면은 주둥아리 내밀 때마다 움푹 들어가요, 얘가. 이렇게 있다가 진짜 특이하네. 일단은 비늘 한번 칠게요. 비늘이 굉장히 억세네요. 비늘이 되게 얇잖아요. 그러면 금태처럼 끓는 기름 끼얹어 가지고 구워 먹을까 했는데 얘는 그거 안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되게 억세네요. 이쪽에 전갱이 모비늘 같이 뭔가 이게 걸립니다. 되게. 어우, 대가리에도 비늘이 엄청 많네요. 비늘을 긁으니까 정말 볼품이 없구만. 슬기에 터뜨리지 않게 잘. 아가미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피를 뺀 흔적이 없어요. 얘는 피를 빼지 않은 말 그대로 선어입니다. 그래서 피가 많이 아가미 근처로 이렇게 많이 모여있죠. <gasps> 신선한 피. 아가미를 또 제거를 해야겠다. 에차. 항상 이런 심해어를 배 가를 때는 좀 긴장이 돼요. 뱃속에서 무슨 에일리언이 나오면 어떡할까. 아직 인간이 발견하지 못한 치명적인 기생충이 나오면 어떨까. 열어보겠습니다. 암컷이네요. 난소를 품고 있었어요. 한창 산란을 준비하는 시기죠. 살이 좋을 것 같습니다. 난소가 좀 특이하네요. 항문 쪽에는 잘 안 보이죠? 돌돌 말린 고래충인가? 고래충이 있죠? 돌돌 말린 거 보면은 이게 도넛 모양으로 이렇게 고래충이 이렇게 돌돌 말려 있는 이유, 저활성이다. 차가워서. 빙장으로 운송되면은 이렇게 저활성으로 가만히 있습니다. 이게 이제 실온에 노출되면은 살로 파고들겠죠. 이렇게 또 조금 있는데 좀 긁어내주고, 이쪽에는 이제 신장이 있겠죠? 자, 살의 단면 보세요. 참치처럼 새빨갛죠? 그런데 얘는 붉은살 생선이 아닙니다. 굉장히 특이하죠? 전형적인 흰살 생선입니다. 왜 그런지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대가리도 요거는 이따가 맑은탕 끓일 거니까 핏기를 조금 깔끔하게 제거를 할게요. 포를 한번 떠보겠습니다.
나왔어. 국거리. 우선은 갈비뼈를 한번. 여기 혈합육은 더 빨갛죠. 더 검정색을 띠는데 여기에는 이제 장가지 이렇게 박혀 있어서 여기는 제거를 하는 거죠. 보시다시피 전체가 빨갛습니다. 딱 포뜬 것만 보면은 가다랑어 포뜬 거랑 거의 색깔이 비슷해요. 근데 얘는 붉은 살 생선이 아닙니다. 붉은 살 생선과 흰 살 생선 가르는 기준이 헤모글로빈이라든지 미오글로빈 같이 산소를 운반하거나 생성시키는 적색 색소를 포함을 해야 되는데, 이 붉은 살 생선 같은 경우는 100g당 10mg 이상 미오글로빈을 함유할 경우 붉은 살 생선이라고 보통 수산학에서는 규정을 짓고 있고요. 10mg이 안 된다 그러면은 흰살 생선으로 포함이 되고 있습니다. 연어 같은 경우는 이제 갑각류를 먹고 아스타잔틴을 근육에다가 축적시킴으로써 주황빛을 내잖아요. 얘는 다른 이유로 이런 적색 색소를 가지고 있는 거죠. 붉은 살 생선이 포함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기는 다 구이를 한번 해볼게요. 칼집을 살짝 탕으로 쓰기에는 좀 아까운 것들 있죠. 요 가마, 목살, 이 부분도 구이로 소금을. 기름기 많아 보인다. 기름기 보세요. 검정색 혈합육에 기름기가 이렇게 떴습니다. 제가 일부러 여기 껍질을 남겼어요. 토치로 한번 구워 먹으려고. 참치 같아요. 진짜 색깔도 그렇고 써는 느낌도 참치랑 비슷해요. 조금 두껍게 썰어야 될 것 같아요. 송화소금, 마무리로 간장.
평생 한번 만날까 말까 한 독특한 횟감입니다. 빛깔만 보고 어? 이거 그건데? 라고 바로 지금 생각나시는 분들은 이건 고수도 아니고 거의 신급입니다. 신급. 우리나라에 이 빛깔만 보고 생선회를 알아맞힐 수 있는 사람은 단언컨대 전문 일식 조리사 중에서도 몇 명 안 될 것 같아요. 비주얼이 진짜 독특한데 지방기가 확실히 느껴지는 요 빛깔, 와, 색깔이 가다랑어 같은 느낌입니다. 요 소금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와, 질감이 찐득찐득한 느낌이 있고 속 심지는 또 사각거리고, 물론 이제 활어회가 아니니까 쫄깃거림은 없는데 일단 피를 빼고 온 게 아니기 때문에 약간 은은한 철분 맛. 가다랑어 실제로 싱싱한 거 회 떠 먹어보면 아주 은은하게 철분 맛에 약간 산미가 받치는데 얘는 산미는 없습니다만 그 철분 맛 약간 느껴집니다. 근데 이게 기분 나쁜 뉘앙스가 아니고 약간의 복합미를 주는 정도? 간장에 한번 찍어 먹을게요. 기분상으로는 소고기 육회를 먹는 그런 기분이고, 막상 입에 넣으면 달콤해. 살이 달아요. 일단은 비린내 하나도 없고 금태랑 게르치랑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확실히. 네, 껍질 부위가 맛있다고 하는데 무조건 껍질로 먹어야겠네. 껍질이 되게 야들야들하면서 꼬들꼬들하게 씹히는데 분량이 생각 외로 다른 생선보다 조금 더 흡수를 한다고 해야 될까? 분량이 많이 나요. 뱃살 한번 먹어봐야겠다. 아. 제일 맛있어. 이야, 뱃살 끝내주는데? 속심지가 꼬들꼬들꼬들한 게 흰살 생선이라고는 하는데 참치회를 먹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조금 육회같이 꼬들꼬들거리고 또 빨간 게, 그리고 요 껍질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초장으로 먹을 엄두가 안 납니다. 기름기가 있으니까 간장이 일단 갑이고요. 야, 이거 진짜 어우씨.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엄청나게 기름지진 않은데 맛의 풍미가 삼치 맛도 느껴지고, 얘는 뱃살이지만 기름기가 참다랑어 속살에 있는 지방기에 준할 정도의 지방감이 느껴지고, 꼬들꼬들한 배꼽살의 어떤 식감도 느껴지고, 흰살 생선이면서도 벤자리에 약간 부드러우면서도 겉은 살짝 무른, 근데 속심지는 꼬들꼬들한 그런 맛도 느껴지고, 무엇보다 껍질이 진짜 맛있네요. 제가 먹었던 생선회 중에서 거의 top 3 안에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참돔 껍질 많이 이렇게 해먹잖아요. 확실히 그보다 맛있고, 금태나 게르치와 거의 견줄만 하고, 이거보다 더 맛있는 껍질이 그 바리꺼 종 중에 점주로 그 껍질이 정말 기가 막혔거든요. 그거랑 돗돔 껍질, 아, 하나 더 있네. 자바리.
제주 다금바리죠. 돌돔까지. 와, 광자가 많구나 생각해보니까. 근데 이 껍질은 돌돔과도 충분히 견줄만 하고 top 3까지는 아니더라도 top 5 정도까지는 낄 것 같아요. 점주 우럭이 최고였어. 얘가 그리고 지금 현재 최상의 컨디션도 아닌 것 같아요. 일본 쪽 자료를 보면은 등살이 지금 이렇게 검붉은색에 지방이 꼈는데, 근데 이 한 층이 더 있어요. 그거는 진짜 맛있겠더라고요. 예, 얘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아직 기름기가 조금 덜 올랐어요. 2, 3월 달이 기대가 되는 애네요. 얘는. 무, 다시마, 편마늘 넣고 지금 한 3분 정도 끓였는데 다시마는 먼저 건질게요. 자, 지금 한 20분 가까이 끓고 있는데 기름 나오고 있네요. 청주 한 2개 정도 넣고요. 맛술은 어이구! 하나 <laughs> 버려야겠다. 소금 간을 좀 하겠습니다. 지저분해 보이는 거품은 빼겠습니다. 쑥과 대파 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름 불을 좀 낮추고, 와, 기름 봐요, 기름. 기름이 많으니까 안 눌러붙네. 국물부터 한번. 색깔이 어쩜 이럽니까? 이거 지금 먹어도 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새까만데, 큰 기름이 뜰 줄 알았는데 기름 입자가 자라요. 굉장히 뽀얗습니다, 국물이. 와, 와, 야, 이 곰국인데? 와, 백숙인데 거의? 아우, 시원합니다. 되게 느끼하지가 않은 기름기예요. 기분이 좋은 기름기고 껍질까지 같이 해서, 와, 보통은 열대지방 깊은 수심층에 사는 생선들은 열에 익으면은 살이 이렇게 조여지면서 단단해지는데 얘는 되게 부드럽고 포슬포슬하네요. 완전 부드러운데 금태랑 비슷해 진짜. 보면 어떻게 보면 살 색깔만 보면 약간 고등어 같잖아요. 고등어. 고등어는 이렇게 까만 살 있잖아요. 가운데 혈합육이 되게 비릿해 보이는데 먹으면 굉장히 담백하고 약간 삼치 같기도 하고 뭐라고 표현하기 힘들어요. 삼치랑도 달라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표현 한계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기름이 아니고 육즙이 고인 거 봐. 우와, 육즙 나오는 거 봐 지금. 엄마나 보세요. 엄청 촉촉해요 지금. 번들번들한 거 봐. 우와.
씹지 않아도 혀랑 입천장 딱 이렇게 해서 뭉그러지네. 되게 기름진데 담백해. 담백한데 기름져. <laughs> 이 무슨 묘하네요. 기름이 막 느끼해야 될 것 같은데 막상 먹어보면 그렇지도 않고. 이 식감은 제가 지금까지 구워서 먹어본 생선 중에 비슷한 게 없네요. 처음 느껴보는 질감이네요. 목살. 아무리 봐도 이거 딱 참치구이 같죠? 참치 가마구이. 근데 뒤는 뭐 도미 같아. 오, 이거 막 분리돼요. 막 자동으로. 자, 그 중에서 가장 큰 살이 나왔는데 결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냥 이렇게 그냥 찢겨 나가. 이렇게. 되게 부드럽다. 그리고 특별한 풍미가 느껴지지가 않아서 얘는 호불호가 적을 것 같아요. 진짜 우리 식탁에 매일 올리고 싶은 그런 생선 같은데 뭐 구할 수만 있다면 이런 또 독특한 생선을 또 맛볼 수 있어서 너무나도 저한테는 귀중한 경험이었고, 비록 여러분 이제 뭐 스크린 통해서 볼 수밖에 없지만 이거 보고 군침을 삼켜주시고 <laughs> 공감해 주시고 한다면은, 원래 제가 글만 쓰다가 유튜브를 하게 된 목적이 아무래도 직접 영상으로 보는 게 더 실감 나잖아요. 다음에 또 만약에 구할 수 있다면 다양한 음식 한번 해보고 싶네요. 굉장히 부드럽잖아요. 기름기도 적당한 거 보니까 간장조림 해주면 아이들이 정말로 맛있게 먹을 것 같아요. 뭐 튀김도 맛있을 것 같고 생선가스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일단 살이 부드러우면 뭘 해도 다 어울리더라고요. 거기다가 지방까지 많다? 대구랑 비슷했어. 근데 지방은 대구 이상이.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고 유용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